뭐 도와줄 일이 있으면 말해보든가. 캐롤 씨는 지금 본부에 돌아간 상태야. 나는 일단 그분 대리로 이 자리에 있는 거고. 그러니까 캐롤 씨를 대신해서 내가 임무를 하달할게. 네가 차원종들과 싸웠던 학교, 대공원, 그리고 이곳 강남 말인데 아직도 차원종들의 잔당이 남아서 활개를 치고 있어. 그것도 대량으로. 이래가지고는 재건이나 복구는 무리야. 그러니까 네가 가서 각지의 차원종들을 제거해줬으면 해. 신서울 일대와 강남 일대의 차원종을 제거하는 거야. 알아들었지?
Yes! 다른 사람도 아닌 정미정미의 부탁인데 내가 들어줘야지. 근데 그건 그렇고 진짜 누구야? 우리 예쁜 정미의 마음을 빼앗아간 망할 놈은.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러네. 됐으니까 얼른 가서 차원종이랑 싸워. 알겠지, 서유리? 열심히 해. 죽지 않을 만큼만.